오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러 우리 가운데 오셨죠. 근데 그 구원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게 되냐면 이와 같이 아, 우리의 모든 병든 몸들을 먼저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어, 평안케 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힘든 것은요, 몸이 아파서도 힘들지만 마음이 아파서 힘든 거예요. 우리 영혼이 어, 병들어 있기 때문에 병들면 아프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아프다 보니까 우리가 히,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삶이 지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 마음을, 어, 고통을 벗겨주시는 거예요. 이 마음의 고통에 쌓여 있으면은요, 우리는 쉬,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안식을 누릴 수가 없어요. 마음이 힘든데요. 마음에 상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밤잠을 못 자는 거예요. 저희가 수요일 날도 예, 그 말씀을 통해서 나눴지만은 얼마나 힘들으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가슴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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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힘든 게 쌓이고 쌓여서 이게 밖으로 이게 자, 나도 모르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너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그게 안 터져 나오면은 속에서 터지면 우리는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밖으로 표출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 그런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금 우리가 이래저래 참고 만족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렇다고 우리가 평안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시면은요, 먼저 그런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십니다. 할렐루야. 마음이 편해야 살죠. 마음이 편해야 살죠. 그러니까 시편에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마음이 편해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고통을 먼저 치료해 주시고 또 육신도 고쳐주시는 거예요. 병든 것도 고쳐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문득 읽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대요. 태어나면, 이 땅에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대요. 자, 여기서 저희들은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다 감사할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 꼼짝없이 못 걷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두 다리를 가지고, 저는 그게 참 재밌는 게요. 이렇게 길, 길을 걷다 보면은 저도 걷지만 사람들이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저 두 발로 중심을 잡고 걸어 다니는지 막 뛰기도 하고 막 너무 신기한 거예요. 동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강아지 같은 경우는 네 발로 이게 딱 안정적으로 딱 앞발 뒷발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강아지들은 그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정감이 있어요. 딱 얘네들은 이렇게 딱 이렇게 서 있으면은 네 다리로, 우리가 상을 피잖아요. 상을 피면 어떻게 됩니까? 두, 다리 두 개만 피면 어떻게 돼요? 넘어지죠. 근데 다리 네 개를 다 피면 어떻게 되면 그 위에다 뭘 놔도 든든하거든요. 근데 강아지들은 그렇게 네 발로 서 있는데 사람도 두 발로 다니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두 발로 걷는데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걸음마를 시작해가지고 수도 없이 넘어져요. 그래야 걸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들은 걷고 있잖아요. 우리 집사님께서도 연세가 있으시지만은 지금 걸어서 교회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걸어서 저 인천도 갔다 오시고, 걸어서 여기도 오시고, 걸어서 이렇게 다니시잖아요. 그 얼마나 행복해요. 그러니까 이게 걷는다는 게요, 이게 굉장히 행복한 겁니다. 내가 답답하면은 내 마음대로 나갈 수 있잖아요. 답답하니까 바람 쐬러 요 앞에도 나갈 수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만약에 걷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누가 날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답답해서 밖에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 하다못해 집 앞에 있는 그 벤치에 잠깐 나가서 잠깐 앉았다 들어와도 살 것만 같은데 거기를 못 나가요. 걷지를 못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우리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걷잖아요. 제가 그 전에 다리가 한쪽이 부러져서 여섯 조각이 났어요. 다리가. 여섯 조각이 나서 이거를 이제 가운데다가 심을 박아서 이렇게 뼈를 맞춰 붙였어요. 맞췄어요. 맞추고 이 무릎 쪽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피스, 나사 있죠. 우리 그 나사. 나사로 이렇게 박아서 고정시키고, 복숭아뼈 위 있는 쪽에도 나사를 박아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이 다리만 그때 이제 수술을 할 때 다리만 이 마취를 하다 보니까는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 거기 망치 갖고 와. 거기 드라이버 가져와. <laughs> 거기 톱 가져와. 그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하는지 뭔가 지직하면서 뭐 타는 냄새도 나고 막, 어우, 이게 맨정신으로 그 수술을 받으려니까는, 야, 힘들더라고요. 지금도 다리가 쑤셔요. 이 나사 박은 다리가 욱신욱신 아파요, 지금도. 오른쪽 다리가. 근데 그 다리가 부서지니까 다닐 수가 없잖아요. 얼마나 답답하던지. 그래서 목발을 양쪽에다 짚고 다니는데도 힘든 거예요. 근데 힘들어도 목발 짚고 밖에 나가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병원에서 맨날 이렇게 누워 있으려니까 이게 못 견디겠더라고요. 젊은 사람이. 안, 안 그렇겠어요? 근데 그때가 제가 이제, 어, 근데 또 말씀을 전하러 또 가야 되는데 약속을 받아놓고 나서 다리가 부서졌으니 어떻게 해요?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그래도 약속을 했으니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목발을 짚고 가서 말씀 전하고 오는데요. 너무 아프더라고요, 다리가. 그래도 그렇게 다녀오니까 좋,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다니는 게 이게 은혜인 거예요. 은혜인 거예요. 다니는 게 은혜인 거예요. 근데 어떤 이분은 근데 보니까 나면서부터 가, 걷지를 못했대요. 걷는 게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 그 저 뒤에 앉아있는 저희 딸이 그랬죠. 네 살 때까지 걷는 게 뭔지를 몰랐어요. 못 걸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교회 갔다 오고 갔다 왔는데요. 혼자서 일어나더라니까요. 앉은뱅이에 일어난 것처럼 진짜 그때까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근데 혼자서 끙끙거리더니 일어나서 걷더라고요. 할렐루야. 네 살 때. 근데 이 사람은 평생을 두고 나 태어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해서 평생을 두고 걷지를 못했대요. 근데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야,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저도 지금 이렇게 걷는 게 제가 한번 그렇게 경험이 있다 보니까 걷는다는 게 감사한 거구나. 지금 제 다리가요, 그때 돌아다니지 말라고 그랬는데 하도 병원에서 몰래 몰래 도망다녀가지고 돌아다녀가지고 다리가 이렇게 잘 이게, 이게 맞춰져서 이게 굳어야 되는데 삐뚤어졌어. 그래서 가만히 서 있으면 저도 모르게 다리가 약간 틀어져 있어요. 오른쪽 다리는. 그래서 의사 말 잘 들어야 돼. 근데 더 잘 들어야 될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의사 말 잘 안 들으니까 삐뚤어, 다리가 삐뚤어지잖아요. 근데 예수님 말씀 안 들으면은 삶이 삐뚤어져요. 그러면 이게 큰일 나는 거거든요. 다리는 그냥 이렇게 삐뚤어진 채로 걸어 다녀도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삶이 삐뚤어지면 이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고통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에요? 의원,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누가 이렇게 구, 고침을 받느냐? 저는 두고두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가? 육체의 고난이 영적 가벌이 된다는 그 말씀이 두고두고. 왜? 육체가 이 고난 속에 있으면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로 지금까지 그렇게 의지하면서 살아올 수밖에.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여기 어디예요? 이고니온에서 이제 쫓겨나는 거예요. 쫓겨나서 이제 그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루스드라에 딱 들어갔더니 앉은뱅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대요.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앞에서 보면은요, 말씀이 안 들어, 들어, 그분이 말씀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다 보여요. 앞에서 있으면 다 보입니다. 근데 감사하게도요, 저희 그 주일 예배든 오후 예배든 예배 때마다요, 그 우리 성도님들이 오셔갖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말씀을 전하면요, 그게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 보여져요. 그게 받아들여지시더라고요. 감사한 거죠. 근데 어떤 분, 가끔가다 어떤 분들은 말씀이 이게 전해지는데, 말씀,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 말씀이 튕겨져 나가는 분들이 가끔가다 보여요. 안 받아들여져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말씀이 들어가면은요, 말씀이 들어가면은 그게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요, 말씀이 들어가면 그 말씀이 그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 가운데서 역사가 돼요. 말씀이 역사가 되면은 병도 치유되는 거고요, 문제도 해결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말씀이 역사하셔야 돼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 들어가는 그 순간 말씀이 역사하시면요, 그 안에 있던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거고요. 아멘? 병마도 쫓겨나가는 거고요. 모두 더러운 거 다 쫓겨나가는 거예요. 다 쫓겨나가는 거예요. 말씀이 주장하시면 그래요. 말씀으로 채워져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은, 이게 귀신이 쫓겨나갔어요. 그래서 그 집주인이 그 귀신이 쫓겨나가고 나서 깨끗하게 청소를 했네요. 근데 이 귀신이 갈 데가 없어갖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아이고 내가 쫓겨나온 집에 한번 가보자 하고 혹시나 하고 가봤더니 세상에 깨끗하게 청소가 됐는데 아무것도 없어. 옳거니 다시 들어가자. 그러고서 지 혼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보다 더 악한 귀신이 일곱 귀신을 데리고, 야 저기 좋은 데 있어, 같이 나랑 같이 가자 그래갖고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사람의 처음 형편이 <laughs> 나중보다 더 어렵게 됐다. 이런 비유를 하셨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귀신을 쫓, 귀신이 쫓겨나갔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으면 이제 우리가 새롭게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뭘 채워야 돼요? 그냥 비어있는 상태로 두면 안 돼요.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으면 그 상태로 있으면 안 돼요. 그 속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말씀. 그렇죠. 근데 왜 째려보세요? <laughs> 왜 당연한 걸 물어보신다고요? <laughs> <laughs> 예. 그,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면요, 말씀 앞에서는요 장사가 없어요. 말씀 앞에서 장사가 없어요. 귀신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귀신이 그대로 쫓겨가요. 말씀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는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말씀을 들었다고 했는데 바울이 보니까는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가 있죠? 우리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 많잖아요. 그 혈루증 여인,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십이 년 동안을 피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멈추질 않는 거예요. 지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죽을 병이거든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면 나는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는 내 병이 나을 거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가서 손을 내밀어서 옷자락을 잡는 순간 예수님 몸에서 능력이 나갔어요. 할렐루야. 능력이 나갔어요. 그 순간 피해가 혈루증이 깨끗이 고침받았어요. 할렐루야. 누가 그랬느냐? 그랬더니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무슨 일이 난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직 주님과 그 여인만 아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엉뚱하니, 아니 주님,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밀고 닥치고 막 이러고 있는데 당연히 주님 몸에 손이 닿죠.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손을 내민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 사람 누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여인이 주님 앞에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아이고 주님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 하시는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일어나서 편안히 가라. 예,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계속 그 얘기만 나와요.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가진 사람 그 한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 딸이 연약해서 귀신 들려가지고 고통당하는 가나안 여인 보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안 고쳐준다고 그래도 끝까지 쫓아붙잖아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그러니까는 주님이 나는 너 잃어버린 어, 양떼 외에는 내가 보내심을 받은 일이 없다. 가라. 그러고 그래도 자녀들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주는 일이 없다 그랬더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이 그러잖아요. 개들도 자기가 개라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먹습니다. 그 떡고물 조금이라도 좀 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그 믿음에 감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야, 이만한 믿음이 어디 있느냐. 딸아, 네 믿음이, 여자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편안히 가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요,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 항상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늘 어떤 사람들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뭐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손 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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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야 오십견도 없어지고 좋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예, 잠도 깨고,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우리 <laughs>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참 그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제 말씀을 이제 정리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일어나 걷는지라. 이것을 아람어로 달리다굼이다. 달리다굼. 일어나 걸어라. 달리다굼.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일어나 걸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병마가 치유받고 우리 마음에 그 믿음의 안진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어나서 믿음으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우리가 이제는 걷지 못하는 상, 그런 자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고침받고 일어나서 걸을 뿐만 아니라 뛸 뿐만 아니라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오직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그러실 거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천 년 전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셨는데 지금은 시대가 변했다고 믿음 있어도 안 될걸? 그러시나요? 아니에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 믿음을 갖고 있다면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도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믿음. 이 믿음이 곧 무엇, 무엇과 연결돼요? 오전 말씀하고 연결이 돼요. 주를 앙망하는 사람. 주를 앙망하게 돼요. 주를 앙망하는 자 올라가. 그죠? 아까 찬양했죠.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절대로 잘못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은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우리 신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우리가 간직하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한다면 살면서 한 가지 똑같은 문제만 겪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다양한 문제들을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면서 겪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라, 다양한 문제들을 우리가 만나거든요. 근데 그 모든 다양한 그 어떤 문제가 올지 모르거든요. 근데 어떤 문제가 오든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비결이 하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을 때 그 믿음이 우리는 삶에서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앉은뱅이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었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 이 말씀처럼 저희들에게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믿음으로 저희들 일어나 걷게 하옵소서. 송아지가 외양간에서 나와 아버지 하나님 기뻐 뛰는 것처럼 저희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크신 은혜를 힘입고 기뻐 뛰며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